이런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그냥 진짜 뭐 별 희한한 인간 만나고 별 더러운 꼴 희한한 꼴 다 보고 황당한 거 겪고 이런 일들이 그분들한테 생긴다고 보시면 돼요. 역사 이래로 증명된 인류 최강의 액막에 심지어 주역에도 써있는 기본적인 복의 출발이 뭔지 아세요? 아, 이것도 말 나온 김에 이것도 다 해드려야 되겠다. 아, 삼원기도 얘기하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내가 이것도 오프라인에서 말씀드렸는데 저는요, 아, 저 인간은 절대 무탈하게 못 살 인간이다. 늘 사건, 사고, 바람 잘 날 없다. 그러니까 박복하다. 이걸 내가 어떻게 마시냐고 말씀을 드렸죠. 이런 사람들은요, 만나는 사람, 극과 극인데, 또는 다니는 곳, 어울리는 환경이라는 것들이 쓰잘데기 없는 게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그런 데서 그냥 약간 열린 문처럼 이렇게 뭐 들락날락, 그리고 뭐 그래요, 뭐 우리가 말 걸면 막 어울리고 뭐 궁금하면 막 가보고 뭐 그럴까요? 뭐 하고 약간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이 있으면 진짜 일반인들은 평생 한번 있을까 말까 한 희한한 일들이 비일비재로 생깁니다. 비일비재로 생겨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관계를 막 맺어. 여기저기 다 다녀. 재밌고 신기하고 궁금하면 다 쑤셔봐. 이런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그냥 진짜 뭐 별 희한한 인간 만나고 별 더러운 꼴 희한한 꼴 다 보고 황당한 거 겪고 이런 일들이 그분들한테 생긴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관계가 너무 이렇게 혼란스러운 사람들. 그리고 반대로 늘 혼자서 짱 박히고 숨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건 귀신 저쪽은 귀신이 자꾸 붙는 거고, 이건 귀신 액마기가 안 되는 이쪽은. 이렇게 극과 극으로 나뉩니다. 예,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보면 신기하게 어디 잘 다녀서, 예를 들어서 보통 사람들은 어디 잘 다니고 그곳이 좋고 그곳 사람들하고 잘 어울리고, 그럼 웬만하면 그곳과 그 사람들 위주로 잘 정착해서 살고, 나머지는 뭐 직장이라든가 뭐 친척이라든가 원래 친구라든가 이런 식으로 어쩔 수 없이 또는 자연스럽게 주어진 관계만 맺습니다. 이게 가장 무탈하게 사는 사람들의 기본 형태예요. 어떻게 생각하면 너무 당연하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라면 어쩌다 여러분들 상명학에 왔잖아요. 상명학을 몇 년씩 다녀. 그러면 몇 년씩 다닌다는 게 무슨 뜻이겠어요? 그냥 뭐 그렇게 나쁘진 않다 여기가. 그리고 여기 사람들도 뭐 그렇게 나쁘지 않다. 그러니까 상명학이라는 곳, 사람, 환경에 익숙해지면서 자주 다니는 곳, 사람, 환경도 상명학 위주가 되고, 나머지는 우리가 뭐 상명학 안에서 돈을 버는 건 아니니까 뭐 직장이라든가 뭐 가정, 아니면 원래 있었던 뭐 동창, 원래 친구, 뭐 자기 지역, 동네, 뭐 요 정도 사람들, 이건 뭐 안 맺을 수가 없으니까 그런 사람들은 그냥 어쩌다 보니 자연스럽게 묻어나는 수준에서 관계를 하면서 살아요. 그렇죠? 너무 당연하잖아요. 희한한 것도 아니고. 근데 상명학을 몇 년 이상 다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어디도 나가고 저기도 다니고 다른 누구하고도 막 어울리고 뭐를 찾고 막 이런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가능성이 되게 높고 인생에 좀 골 때리는 일들이 발생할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이런 사람들이 정해져 있어요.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게 아닌 사람들은 그냥 별로 별로 무더울 게 없어요. 예를 들어서 마치 이런 거랑 똑같죠. 코로나 시절에 그러니까 뭐 사람도 막 죽어 나가고 막 고통스럽게 했을 때 그때 여기저기 안 싸돌아 다니고 사람 많이 안 만나던 사람들은 괜춘했잖아요. 똑같아요. 이게 싸돌아 다니면 묻는 거예요. 그게 아군도.
그렇죠? 근데 반대로 이게 아예 그 주역부터 시작해서 정통의 해석의 암에 있어요. 제가 예전부터 말씀드렸죠. 움직이지 않으면 길도 흉도 없다. 그래서 뭐라 항상 말씀드려요? 이렇게 뭔가 싸돌아다니거나 아니면 자꾸 좀이 쑤셔서 감정이 날뛰고 뭘 하려고 하는 분들에게 제가 늘 지상 최강의 무술 말씀드리잖아요. <laughs> 신천지? <laughs> 아무것도. 제가 진짜 아무것도라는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그게 뭐든 하지 마세요. 네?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그게 뭐든 하지 마세요. 뭔가 안 하던 걸 하지도 마세요. 하던 걸 안 하지도 마세요. 뭔가 해결을 하려고 하지도 마세요. 심지어 포기도 마세요. 그게 뭐든 안 할 수 있으면 숨도 쉬지 마세요. 이게 뭐다? 역사 이래로 증명된 인류 최강의 액막이 부적입니다. 역사 이래로 증명된 인류 최강의 액막이, 심지어 주역에도 써있는, 그래서 움직이지 않으면 아무것도 작동이 안 일어난다. 길도 흉도 없다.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야. 근데 단점은 뭐냐? 길도 흉도 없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하면 이것도 없지. <laughs> 길도 없어. 응? 길도 없어서 아무것도 안 하는 방식은 <laughs> 그래서 맨날 잠수 타고 짱 박히고 그냥 무기력하게 관성대로 살면 어떤 무탈은 한데 이전의 인생에 없던 게 다음 인생에 생기는 그런 건 없다. 쉽게 얘기하면 그 모양 그 꼴이 된다. 예, 폭풍이 있을 때 가만히 있어야 돼. 그 모양 그 꼴이 된다. 근데 뭔가 그럼 움직이긴 해야겠어. 뭐라도 해야겠어.
맞잖아요. 안 움직이면 흉은 없는데, 아니 흉이고 나발이고 이대 좀 나이 먹고 지금 나이 먹고 이제 이대로 그냥 노인 되는 건가 싶어갖고 뭔가 움직여야 돼서, 그러면 그때 능동적 액마기, 아까 수동적 액마기는 아무것도 안 하는 아무것도고, 그런 수동적 액마기의 아무것도가 아닌 능동적 액마기가 할 때는 아까 말씀드려도 외국 가거나 외국을 가는 곳으로 능동적 액마기를 하거나 어떤 의미적 역할을 맡는 곳으로서 이렇게 출가하는 것처럼 외국이나 출가하는 것 같은 개념의 능동적 액마기를 하셔라. 그러면서 뭘 하던가 말던가 하셔라. 이해되셨죠? 그래서 그런 개념으로 액마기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볼 땐 지금 이 아무것도 하고 뭐라도 이 두 가지를 하셔야 될 분들은 애초부터 정해져 있습니다. 자기가 감정 날씨, 기분 날씨에 되게 휘둘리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무조건 베이스를 아무것도로 잡으세요. 아무것도로 잡으시고, 자기가 감정 날씨, 기분 날씨가 어느 정도 다스려지지 않으면, 이게 다스려지지 않으면 뭔가 이렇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다스려질 때나 뭐라도 해볼 수 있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이런 분들한테는 제가 역할 수행, 출가에 해당되는 거, 어떤 봉사 하라고 제가 추천 안 합니다. 이게 안 맞아요. 그래서 이런 걸 자꾸 하면서 마음이 이렇게 잘 다스려지게, 차분해지게 하시고, 반대로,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뭔가 자꾸 날뛰는 분들, 감정이 날뛰는 분들, 감정이 여전히 아직도 날뛰는 분들은 예, 뭐 이런 뭐 역할을 한다거나 봉사를 한다거나 이런 출가 개념을 일체 하지 마세요. 제가 별로 바라지 않습니다. 바라지 않고, 왜냐하면 그것도 자꾸 서운함이 되고 상처가 되고 뭐가 돌아오는 게 없고 원망이 되고 막 이래요. 그리고 반대로 뭐라도를 하셔야 될 분들, 이분들은 어떤 분들이냐면 <clears throat> 이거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하세요. 그게 온라인상이든 오프라인상이든 무조건 어떤 리더 봉사의 역할을 맡으세요. 작게, 작아도 상관없다. 또 상관없다. 액막이가 안 됩니다. 액막이가 안 돼. <clears throat> 이거에서 위에는 이거는 수동적 액막이고, 밑에는 능동적 액막이죠. 그러니까 자기가 어디 거를 해야 될지를 명확하게 구분을 잘 하세요. 자기가 감정이 날뛰면 아무것도 해서 그냥 상명학에서 얘기하는 수행, 공부, 예? 이런 거를 많이 하시고, 자기가 너무 짱 박히는 사람이면 바쁘더라도 뭐 온라인상에서라도 작게라도 어떤 특정한 역할을 맡고 봉사의 역할을 맡으셔서 이렇게 하세요. 그게 능동적 액마이가 됩니다. 여기서 이 감정이 휘둘린다는 건 이거는 그런 감정이 아니라 약간 공격적이거나 상처적이거나 분노적이거나 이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우울꿀꿀 말고요. 우울꿀꿀 감정 말고요. 제가 어저께도 테라미수님한테 얘기해 줬어요. 위험한 사람은 두 가지가 있다고 옛날에 진상 오관왕 때 말씀을 드렸죠. 공격적인 감정이 생기거나 상처를 받으면 누가 자꾸 밉단 말이야. 누구한테 따져먹고 싶고 해명하고 싶고 이런 마음이 든단 말이야. 그리고 자꾸 서운한 마음이 생긴단 말이야. 이해되셨죠? 이런 식의 감정. 자기가 자꾸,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상처에, 그러니까 자꾸 열받고 서운하고 밉고 자꾸 이런 감정이 생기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한테는 제가 이거 하라고 내가 얘기 아예 권유를 안 드려요. 이게 전혀 도움이 안 돼요. 이런 분들은 그 대신 그냥 온라인상에서 상명학에서 뭐뭐 하는 것들 있잖아요. 숙제 같은 거, 수행의 숙제 같은 것들 이런 거 열심히 하고, 그나마 조금 뭔가 아쉬우면 오프라인 이렇게 한번 참가 정도에서 얼굴 정도 뒤미는 거. 그러니까 오프라인에서 인연 자체를 멀리하고 얼굴을 잊어먹게 하지 않는, 이 off도 적극 off가 아니고 그냥 얼굴 도장 off. 어쩌다 얼굴 도장 off 정도, 요 정도로 하세요. 공격적, 분노적 감정에 날뛰시는 분들. 그다음에 반대로 똑같은 감정이라도 뭐 우울꿀꿀, 뭐 무기력 이런 쪽은 이 뭐라도 쪽이고요. 잠수 짱박힘 쪽. 그런 쪽은 온라인, 오프라인 상에서 능동적 액막이를 하세요.